안녕하세요. 저 우제 마종운입니다. 네. 그동안 한 세 번에 걸쳐서 나무, 일자나무, 작족형 까치발나무, 그 다음에 뭐, 예, 아자형, Y자나무, Y자 고목나무, 뭐 이렇게 그렸어요. 근데 오늘은 그 유형 세 가지, 그러니까 일자나무, 작족형, 아자형 나무, 이렇게 세 가지를 아무런 참고 자료 없이 그냥 관념으로 생각해서 이제 그리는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어쩌면 사실을 보고 그리는 것도 중요하지, 중요하지만 또 많은 이들은 그 그냥 좀 안 보고 쑥쑥 그렸으면 하는 그런 생각도 많으, <clears throat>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음, 이제 오늘 실경을 보고 일일이 짚어가면서 하는 게 아니라 나름대로 또 그냥 그릴 때는 조금 실경하고 다른 그런 식으로 이제 그려나가게 됩니다. 역시 똑같이 먹을 붓 끝에 조금만 좀, 조금 진하다 하게 찍어서, 예, 결국 실제 나무를 보고 그리는 것보다는 이 이제 형식에 치우쳐서 좀 그려보야 되기 때문에 섬세한 면은 좀 실경 그동안 그린 것보다 섬세한 면은 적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렸죠? 이렇게 그 일자나무는 뭐였었느냐? 미루나무. 미루나무죠? 미루나무 쫙 일자나무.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제 생각으로 그릴 때는 그날 실경은 이쪽서부터 이쪽서부터 했는데 이쪽 오른쪽에서 무조건 하나를 쫙 그려요. 가지 하나. 그리고 음 그냥 여기에서 습관적, 습관이라기보다 공식적으로 그냥 이렇게 해서 하나를 이렇게 그립니다. 이건 뭐냐 하면은 지난번에도 그 실경 그리면서 했지만 이건 내 앞쪽으로 좀 뻗친 거고, 이건 우측, 그 다음에 다시 좌측, 이렇게. 이건 내 앞쪽. 그러면 이렇게 일단 항상 그럼 뒤쪽, 그럼 만약 동서 남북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중심 줄기에 가지가 사방으로 네 개가 뻗쳐 있는 거지. 그 사진이나 실경을 보고 그리면 제일 큰 가지 네 개를 제가 그리라고 예, 찾아서 그리라고 그랬는데, 이건 찾을 수가 없고 자기 마음속으로 이제 해야 되니까 이렇게 네 개를 합니다. 하고 이게 만약 일자나무로 지금 그리는 거거든요. 지금 일자. 일자나무는 옆에 잔가지가 많지 않습니다. 많게 되면 까치발로 바뀌기 때문에. 그리고 일자나무는 특징이 미루나무나 은행나무 같은 거 쫙쫙 곧고 옆 가지가 별로 없이 중심 줄기만 쫙쫙 뻗어나가는 그런 나무니까, 전나무니 뭐 이런 거. 예. 그러면 이 가지 네 개 가지고 이제 안 되니까 이렇게 조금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넣어요. 또 두 개를 더 넣었어요. 그럼 내 앞으로 뻗친 가지가 뭐 꼭 우측에만 있는 게 아니라 좌측에 있어도 되는 거죠. 하나 이렇게. 요건 뒤에, 그리고 여기 또 이렇게 그리고 이 가지를 이렇게 올라가면서 그려보죠. 자, 그리고 여기쯤에서도 또 조금 또 뒤쪽이나 앞쪽으로 뻗은 것처럼 이 각이 조금, 결국 음, 실제 나무를 보고 그리나 생각으로 그리나 문제는 이 가장 이 나무 그리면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 교차예요. 교차. 네. 교차. 서로 교차는 어떻게 되느냐면 이 각의 문제죠. 각도가 이렇게 좁게 나가면 뭐 교차하기 싫어도 교차가 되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또 역각도 이렇게 어떤 거는 조금 각이 벌어지기도 하고 어떤 거는 좁기도 하고 약간 변화. 그리고 상교차는 그 난초에서처럼 상교차는 이, 이런 나무 그릴 때도 하지 않는 게 좋아요. 상교차는요. 자, 이렇게 해서 많이 지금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그 지난번에 그린 이거 비슷한 그 일자나무는 제가 여기 이렇게 잔, 잔잔한 그 사진에 가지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게 마치 이렇게 수평처럼, 수평선처럼 되어 있으니 이렇게 그리면 되지 않겠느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이제 그 보이지 않더라도 생각으로 이렇게 하고, 이 지금 이미 그려진 큰 줄기에 다른 줄기를 적당히 붙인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이제, 그리고 요 표피 껍질 이게 말씀드렸죠. 이렇게 준으로 흰 부분을 많이 남기고 그리는 것이다. 방법이 다르죠. 실제 이제 그런 거. 그리고 음, 이게 가지만 쫙 이렇게 그려놓으면 삭막하니까 채 덜 떨어, 떨어지지 않은 그 붙어있는 낙엽 몇 개를 찍어주면 좀, 좀 편한, 오히려 더 부드럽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거는 이제 일자나무를 그렸습니다. 뭐 잘 됐든 못 됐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린 지 이제 그, 몇, 몇 날 안 됐으니까 이제 그린 걸 기억을 해, 이제 하셔가지고 이제 그리는 게 좋겠죠. 막연하면. 자, 그리고 이제 실제 보고 그 나무를 그릴 때 중심 줄기를 찾아서 먼저 그려라, 그리자 이제 했는데 없잖아요. 지금 아무것도. 머릿속에. 그래도 그냥 그거를 또 생각해서 뭐 그제 이렇게 했던 그, 그렸던 그림을 생각해서 이 중심이 이렇게 올라가서 위로 양분돼도 좋겠다고 그랬거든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렇게 구루법이죠. 이렇게 되는 게 두 갈래로 되는 구루법. 나무는 항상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그리면 돼요. 이제. 그리고 여기쯤에서 이제 하나가 이렇게 갔어요. 아주, 아주 큰 가지가 하나 갔는데, 이 나무의 제일 큰 가지죠. 그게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도자처럼 여기서 이렇게 엮였습니다. 이게 이제 실제 사실 그 실제 나무가 이렇게 생겨서 이제 그걸 보고 이렇게 그렸는데, 음, 지금 이제 그 나무를 보지 않아도 그걸 그렸던 걸 한번 그리면 기억이 돼요. 금방. 옛날 이제 이렇게 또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막막할 때는 그 끝에 그냥 Y자 무조건 무조건 Y자, 안 되면 까치발, 아니면 까치발, 아니면 Y자. 근데 제일 좋은 건 Y자예요. Y자가 덜 어색해요. 잘못 그려도 괜찮고. 근데 저는 계속 지금 Y자, 까치발 그걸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여기도 이렇게 Y자, 이렇게 Y자. 이제 생각으로 그려도 너무 이렇게 좀 뭐요, 예, 사실하고는 좀 거리가 먼 그림처럼 이제 그려져도 좀 그렇긴 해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예, 실물을 보고 그리고 그 그린 걸 기억으로 다시 이제 그리면 좋아요. 이렇게 가지가 하나 있어야지. 자, 이렇게 예, 까치발, 작족형 나무.
이렇게 그리죠. 그리고 이제 까치발 두 개가 겹쳐 있었죠? 이렇게 두 개가 겹쳐 있었으면 하나는 흐리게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지금 뒤에 겹쳐져 있는 건 항상 흐리게 이렇게 이렇게 구부러져 있었죠. 이 허리가 이렇게 굽어서 이 이미 그려놓은 나무와 겹쳐 있는 거지. 이것도 교차예요. 하나의 교차. 자, 마찬가지예요. 생각으로 그릴 때도 에, 막 넘어가지 말아라. 가지 위로 가면서 이렇게 끊어가면서 가도록. 여기도 끊어야지. 그저 가지를 어떻게 해야 좋을지. 여기서 지금 저 자신도 어, 이거 어떻게 하나? 그게 생각난 게 또 Y자. 아, Y자. Y자 그리면 돼. 그리고 또 가다가 가지를 자꾸 너무 많이 그려도 좋은 게 아니니까 가다가 어떻게 그릴지 모르고 또 그려도 마땅치 않으면 그냥 그리지 않는 게 좋아요. 가지가 많은 게 좋은 게 아니거든요. 이렇게 또 그렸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 고목이 있었네요. 고목. Y자. 근데 오늘은 그 고목은 그 시간상 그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 또 고목 어제 그릴 때 자상하게 제가 설명을 드렸으니까 또 이제 고목 비슷한 나무 아닌 또 어, 무슨 요즘 보면 저 복숭아밭 같은 거 과수원 보면은 그 나무를 자꾸 자꾸 자르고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퍼져나가게 하잖아요.
그럼 그게 Y자 나무하고 아주 흡사하게 딱 들어맞는 기법이요, 나무야. 이게. 그럼 이렇게 지금 나무 뭐 아무 참고가 안 되니까 그림을 그릴 줄 알고 모르고 아무 상관없어요. 여기는 이제 이렇게 올라가면서 Y자를 만들어 보는 거지, 자꾸. 여기 끝에다 이렇게. 이제 만들어 보면 자기가 다 알아요. 이게, 이게 뭐 그림이, 이게 나무가 뭐 잘 안 되네. 이럴 때는 그냥 이런 나무, 까치발나무 이런 거 그리듯 어디가, 이제 이거는 너무 지금 기교적, 도안적이죠. 도안적이고, 그 Y자로 양쪽이 딱 갈라져 가지고, 어떻게 다 가운데가 이런 공간이 생겨서 또 어색하고, 그래서 이 Y자는 그 요 한 군데 바로 뒤쪽에서, 그러니까 여기하고 같은 여기쯤 이제 뒤에서, 뒤 여기쯤에서 가지가 나갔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요렇게 하나 해주고, 요거 역시 바짝 붙이면 안 돼, 이거랑. 붙이면 여기서 세 개가 나온 것처럼 돼가지고 이상하지. 이거 요거 Y자, Y자. 얘는 이렇게 해서 그러면 여기, 여기쯤에 붙었다고 그래요. 붙은 거 뒤에 보인다고. 또 Y자. 이렇게. 또 Y자. 지금 보세요. 이걸 하나 넣으니까 이제 그림이 조금 어우러지는 것 같죠. 그죠? 그리고 나무란 무슨 칼, 대패로 미는 것처럼 이렇게 매끄럽질 않잖아요. 껍질이 부들부들하고. 그럴 때는 너무 매끄러우면 정점이나 정점, 정점이지, 정점. 그물의 정점. 네, 정점이나 태점, 이 동그란 태점, 이런 걸 찍어요. 이렇게 간간히. 이 찍으면 그게 울퉁불퉁 조금 그 굴곡이 있는 듯 하죠. 자, 이제 이렇게 됐는데, 나무가 이게 뭐 과수원 나무나 이런 것 같으면 이게 너무 길어요. 오히려 또 여기 어디서 뭐가 나갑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나가요. 아주 땅에 끌릴 듯이. 여기 또 하나 있어. Y자. 하나 또 나가죠. 뭐.
그리고 하나는 좀 너무 복잡하니까 간결하게 선을 그어서 삼, 세 선으로 하고, 자, 이렇게 이렇게 딱 퍼지면 이제, 그리고 이제, 이제 키가 저거 키가. 그래서 중심이라고 생각하는 그 가운데, 거기서 이쪽에 이제 나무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부터는 Y자도 하고 까치발도 하고 하나 긋고 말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거는 자기 마음대로예요. 음. 단 뭘 자꾸 쳐다봐야 되느냐? 여기 여기 이렇게 이 나무의 생김새 전체 전체 예각의 모양이 어떤가, 이거를 좀 살펴봐야 되겠죠. 자, 처음에 여기 시작할 때 좀 이상 이제 한 거에 비해서 조금 이제 낮았죠. 대개 그리고 가지는 이렇게 위, 이 옆으로 뻗쳐나가는 가지는 가지 밑으로 늘어지게 밑에, 가지 밑에다가 그리는 건 일자나무가 많고요. 이런 나무는 이렇게 해서 가지 위, 위쪽에. 자, 이렇게 해서, 에, 요거는 이제 Y자 나무거든요. Y자, 까치발, 일자 나무. 이렇게, 에, 지금 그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음 시간에는 요거 지금 그린 거 제가 요거 그대로 그리나 이제 여기서 남은 잎을 붙여볼 거예요. 이제 이 가지도, 가지만 그리는 겨울나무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이 가지보다도 이파리가 더 어려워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음, 지금 여기 이 미루나무에는 이제 앙점이라고 다음 시간에 확실하게 하고, 이거 그리고 이 지금 까치발나무는 원점, 늘 이렇게 그래 원점, 개자점이라고도 하고 뭐 그러죠. 근데 늘어진 점.
그리고 여기에는 평점, 이렇게 평점, 붓을 평점, 언점, 쓰러질 언, 늘어질 언, 그래요, 언자가. 이게 앙은 우러러랑 오히려 뻗쳤다는 거고. 그렇게 해서 다음 시간에 요 세 개의, 음, 세 가지 유형의 나무점을 여기에 그대로 놨다가 여기서 찍어서 찍으면서 설명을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좀 간단하게 이렇게 끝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